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계신 잇몸 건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양치하실 때 피가 나거나 잇몸이 부어서 욱신거리거나 음식 드실 때 시리고 아프신 경험 있으신가요? 이런 증상들이 그냥 일시적인 거라고 생각하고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이건 우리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국민건강영양조사 결과를 보면 정말 충격적인 수치가 나옵니다. 50대 남성분들 중에 49.7%, 그러니까 거의 절반이 치주질환을 앓고 계십니다. 60대가 되면 55.2%로 더 늘어나고요. 여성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50대 여성의 32.8%, 60대 여성의 39.5%가 잇몸 질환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65세 이상이 되면 아예 47.5%나 되니까 정말 2명 중 1명은 잇몸 문제로 고생하고 계신 셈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도대체 왜 잇몸이 약해지는지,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그리고 잇몸 건강에 정말 도움이 되는 음식과 영양제는 뭔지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잇몸이 왜 약해지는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치주질환, 쉽게 말해서 잇몸병으로 인해 약해지게 됩니다. 이게 어떻게 생기냐면 우리가 양치를 제대로 하지 못하면 치아에 플라크라는 세균 덩어리가 쌓이게 되는데 이 플라크가 시간이 지나면서 딱딱한 치석이 되고 여기서 나쁜 세균들이 계속 번식하면서 잇몸을 공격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잇몸이 빨갛게 붓고 피가 나는 치은염 단계에서 시작합니다. 이때 제대로 치료하면 되는데 그냥 놔두면 치아를 잡고 있는 뼈까지 녹여버리는 치주염으로 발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치아가 흔들리기 시작하고 정말 심하면 치아를 아예 뽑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아까 말씀드린 통계를 보시면 50대부터 확 늘어나죠? 이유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의 면역력이 떨어지고 침분비도 줄어들게 되는데요. 거기에 흡연하시는 분들, 당뇨가 있으신 분들, 또 여성분들은 폐경 후 호르몬 변화까지 겹치면서 잇몸이 더 약해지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영양 부족입니다. 비타민C가 부족하면 잇몸을 튼튼하게 만드는 콜라겐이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아서 쉽게 피가 나기도 하고 비타민 D가 모자라면 칼슘 흡수가 안 돼서 잇몸뼈가 약해집니다. 비타민 B12가 부족해도 잇몸 상처가 잘 아물지 않고 입안이 자꾸 헐게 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식습관도 정말 중요합니다. 단 음식이나 탄산음료를 자주 드시면 입안이 산성이 되면서 잇몸 건강에 악영향을 주거든요. 그렇다면 어떤 음식을 먹어야 잇몸 건강에 도움이 될까요? 첫 번째, 비타민C가 풍부한 음식들입니다.
오렌지, 딸기, 키위 같은 과일이나 브로콜리, 피망 같은 채소들이 좋습니다. 비타민C는 콜라겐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영양소거든요. 콜라겐이 부족하면 잇몸이 약해져서 쉽게 피가 나게 되기 때문에 이런 음식들을 꾸준히 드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칼슘과 인이 들어있는 음식들입니다. 우유, 치즈, 요구르트 같은 유제품이나 두부, 멸치, 뼈째 먹는 생선들이 대표적이죠. 이런 영양소들이 잇몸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 비타민 D입니다. 연어, 고등어 같은 생선이나 달걀, 버섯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좋은 건 역시 햇빛입니다. 하루 15분에서 20분 정도 햇빛을 쬐시면 우리 몸에서 비타민 D를 자연스럽게 만들어내기 때문에 가벼운 산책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D가 있어야 칼슘이 제대로 흡수되니까 정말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들입니다. 녹차를 자주 드시면 좋고요. 시금치, 당근, 아몬드 같은 것들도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섬유질이 많은 음식들입니다. 사과, 당근, 샐러리 같은 아삭아삭한 음식들은 씹으면 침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 침에는 세균을 억제하는 성분이 있어서 자연스럽게 입안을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음식으로 충분히 섭취하는 게 가장 좋지만 현실적으로 어려우실 때는 영양제의 도움을 받으셔도 좋습니다. 먼저 비타민 C입니다. 하루 권장량은 100mg 정도인데 잇몸 건강을 위해서는 조금 더 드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너무 많이 드시면 속이 불편하실 수 있으니까 적당히 조절하고 식사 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타민 D와 칼슘은 세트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비타민 D가 있어야 칼슘이 제대로 흡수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햇빛을 많이 못 쬐시는 분들이나 실내 생활을 주로 하시는 분들은 비타민 D 부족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꼭 챙겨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비타민 B군인데 특히 B12가 잇몸 건강에 중요합니다. 상처가 아물고 입안 점막이 건강해지는데 꼭 필요한 영양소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B군 비타민들은 서로 도와가면서 일하는 성질이 있어서 B12만 따로 드시기보다는 비복합체를 드시는 게 효과가 더 좋습니다. B1은 신경 건강과 통증 완화에 도움을 주고 B2는 구내염이나 입가가 갈라지는 걸 예방해줍니다. B3는 혈액순환을 좋게 해서 잇몸의 영양 공급을 원활하게 하고 B6은 단백질 대사에 관여해서 조직 회복을 도와줍니다. 엽산이라고 하는 B군은 세포 재생에 중요하고 잇몸 출혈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만약 여러 영양소를 따로따로 챙기기 어려우시다면 종합 비타민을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비타민 E나 아연, 철분 같은 것들도 함께 들어있어서 전체적인 구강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다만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영양제는 어디까지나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주는 역할일 뿐입니다. 기본적으로는 균형 잡힌 식단과 올바른 생활 습관이 먼저라는 점 잊지 마세요. 영양관리도 중요하지만 일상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관리법도 알아두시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가장 기본은 올바른 양치질입니다. 하루 최소 2번, 3분 정도씩 꼼꼼하게 닦으시고 치실도 하루에 한 번은 꼭 사용하세요. 칫솔만으로는 치아 사이사이 찌꺼기를 완전히 제거하기 어렵거든요. 정기적인 스케일링도 정말 중요합니다. 6개월에 한 번 정도는 치과에 가셔서 치석을 제거하시고 혹시 문제가 있는지 미리 체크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조기에 발견하면 간단하게 치료할 수 있는 것들도 늦으면 큰 수술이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체크하는 건 중요한 습관입니다. 금연도 꼭 하셔야 합니다. 담배는 정말 잇몸 건강의 최대 적이거든요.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면역력을 떨어뜨려서 잇몸 질환이 악화되기 쉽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관리와 충분한 수면도 잊지 마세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면역력이 떨어져서 잇몸이 약해지기 쉽고 잠을 제대로 못 자면 몸의 회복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잇몸이 약해지는 이유부터 관리법, 그리고 잇몸에 좋은 음식과 영양제까지 살펴봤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통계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50대 이후에는 정말 많은 분들이 잇몸 문제로 고생하고 계신 걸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관리하시면 충분히 건강한 잇몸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 오늘 알려드린 음식들을 식단에 조금씩 추가해보시고 양치질할 때 조금 더 신경 써보시고 부족한 영양소가 있다면 영양제로 보충해보세요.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나중에 큰 차이를 만들어낼 겁니다. 건강한 잇몸이 건강한 노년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경험담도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믿을 수 있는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